I do 이글거리는 7월 동국대학교 대운동장에서 한국어 교육원과 함께한 특별한 하루가 펼쳐집니다. 여름을 즐길 준비가 된 학생들이 누구보다 설레는 얼굴로 대운동장에 모였습니다. 지금 한국어 교육원 물총축제를 참여하러 왔는데요. 진짜 너무 날씨가 좋아서 지금 제가 눈도 못 뜨고 있는 거 보이시죠? 진짜 부스도 완전 다양하거든요. 물총 가위바위보도 있고요. 진짜 완전 너무 재밌어 보입니다 저도 저, 즐기고 오겠습니다 간단한 게임 하나에도 웃음꽃이 피어나는데요 저도 참여하고 싶을 정도입니다 허리를 잔뜩 뻗고 있는데요 아슬아슬합니다 과연 통과할 수 있을까요? 게임 설명을 집중해서 듣고 있는데요 오늘만큼은 모두 어린아이 같은 얼굴들입니다. 날아간 신발의 거리만큼이나 얼굴엔 미신들이 활짝입니다. 네, 어, 오늘 날도 더운데 학생들이 다행히 밝게 웃으면서 같이 즐겨줘서 너무 즐겁게 저희도 하고 있습니다. 오늘 혹시 이 행사 몇 번째 참여하시는지 여쭤봐 될까요 <laughs> 아, 저는 첫 번째인데, 이게 지금 올해 세 번째 행사고요. 작년하고 달리 지금 워터슬라이드가 생겨가지고 학생들이 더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어떤 부스에 계셨어요? 아, 저는 물병볼링이라고 탱탱볼로 저희 이렇게 볼링을 해서 물병을 맞춰서 넘어뜨리는 부스를 진행했습니다. 오늘 기분을 한 단어로 표현하신다면? <laughs> 한 단어요? 네, 여기 보고요 뭐... <laughs> 진짜 여름이다. 아 하나로가 아니에다 잠깐 게요와 <laughs> 쉴틈없이 물을 뿌려서 분위기를 제대로 띄워주시네요. 완전 수은 MVP 아닌가요? 오토 슬라이드는 또왜 이렇게 시원해 보이는지 저도 타고 싶은데요. 모두의 표정은 물보다 투명한 기쁨이 가득합니다. 국적도 나이도 다르지만 오늘만큼은 우심이라는 하나의 언어로 함께합니다 한국에 온지 얼마나 되셨어요? 만화... 이년6이 많아... <laughs> 그냥... 아, 동안? 오, 오, 재밌어요? 네, 아, 너무 재밌어요 또, 또 오고 싶으세요? <laughs> 내년에 단한 명도 이유 없이 흠뻑 젖어가며 정말 시원해 보입니다. Like, how far uh, are you we working today? We are in the same class. yeah. We were oh. told by the Sansimi and uh, also on the uh, Instagram page. Yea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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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how far, like, how much are you enjoying this? A lot, <laughs> yes. it's a hard side. Yeah, it's really nice. Find a solution. Uh, yeah. cool. <laughs> did you like the slide? Yes, we yeah, definitely. <laughs> <laughs> you did twice, so yeah, <laughs> if you can, are 엄청기사중사이 터지는 이승엄 수고 수엄청난고소리지소리 진정한 진정한 여봅을다 저도 슬다참전난보려전을요려는데 항상 진지 항상 진지하게, 진지하 되는 난다엄청 좋습니다. <웃음> 웃음도 잔뜩 먹었는채 오늘 하루를 오래오래 기억하겠죠?